최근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을 둘러싼 특혜 의혹에 대해 특검이 본격적인 수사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과 수사 방향, 주요 이슈들을 집중 분석합니다. 특검은 최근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과정에서 제기된 김건희 여사 일가와 양평군청 유착 정황에 주목하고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고속도로 백지화 발표 이후 양평군청 주민설명회에서 담당 국장이 노선 변경 이유를 직접 설명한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이 국장은 한 달 전 김건희 여사 오빠가 운영하는 회사에 유리하도록 서류를 조작한 혐의로 기소된 바 있으며 양평군청과 김 여사 일가의 특혜 의혹과 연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소된 공무원들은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으나 현재 2심 재판이 진행 중이며 민주당은 검찰의 부실 수사를 지적해왔다는 입장입니다. 특검팀은 최근 김 여사 일가뿐만 아니라 양평군청 고위 공무원 3명도 출국 금지 조치한 것으로 드러났으며 수사의 초점이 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특검은 이 공무원들이 고속도로 노선 변경이나 김 여사 일가의 사업에 깊게 관여했을 가능성에 주목하며 관련 기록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경찰과 검찰에서 이첩받은 자료 검토가 곧 마무리될 예정이며 특검의 강제수사 전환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검의 본격 수사와 함께 향후 사법 처리 결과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